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음, 오늘은 어, 구동사를 하나 알아보는데 아, 구동사의 대표꼴이라고 할 수 있는 put off의 여러가지 뜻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 뭐 put off 그러면 연기하다의 뜻으로 너무 잘 알고 있죠. 자, 첫 번째 문제를 보기로 하죠. Don't be put 나와 있고 him by his appearance 외양이죠. He's actually quite a charming person. 아주 매력적인 사람이라는 거죠. 자, don't be put 수동태로 돼 있네요. 어, 명, 명령문이니까 주어는 you겠죠. 어, 주어가 you라는 얘기는 어, 수동태, 아, 능동문으로 갔을 때도 put, don't put yourself죠. Don't put yourself, 어, 너 자신을 off him, 그로부터 떨어지게 하다. 아, 멀리하다죠. 외양을 보고 off him, 그를 멀리하지 마라 그런 거죠. 예, 적합한 한 단어는 off가 되겠습니다. 자, 해설 부분이 나와 있죠. 능동문으로는 don't put yourself off him이죠. 스스로를 그로부터 멀리하다죠. 이것을 오형식 위치형이라고 하고요. 어, 어, 스스로를 그에게 떨어진 위치로 놓는 거죠. 아, 오형식 위치형이 수동으로 전환된 거예요. 멀리하는 것은 싫어하는 것과 비슷한 뜻이고요. 이때 off는 전치사로 쓰이고 있는 거죠. 자, 오형식 put off를 볼까요? The smell put me off my food. 이것을 오형식 위치형이라고 하는 것은 아, 냄새가 뭔가 행동을 해서 me equal 어떻게 되지는 거죠. 위치상 내 음식에서 떨어진 상태가 되게 한 거예요. 그래서 off my food를 오형식 위치보어, me가 목적어요. 목적 보어인 거죠. 근데 위치상의 equal 관계를 하기 때문에 목적격 위치보어로 하고 하는 거예요. 음. 냄새가 나를 내 음식에서 떨어지게 했다. 냄새 때문에 나는 내 음식이 떠, 싫어졌다. 그런 뜻이죠. If you boys at the back, 뒤쪽에 있는 너희 녀석들, don't behave yourself. Behave oneself, 얌전하게 구는 거죠. 얌전하게 굴지 않으면 I will have you. 내가 하겠다는 거죠. You put off. 네가 버스로부터 떨어진 위치가 되게 have 목적어 피피죠. 어, 어, 이거를 뭐 능동의 형태로 하면요. 그 밑에 참고 문장 나오죠. I will put you off the bus. 니네들 버스에서 떨어지게 하겠다 이런 거죠. 음. 그 다음 문장을 보고 The smell of your cigarette. 어, 당신 cigar 냄새가 아, Cigar가 아니고 cigarette이네요. 담배 냄새, cigar는 C G A R까지만 써야죠. 어, 그렇네요. 담배 냄새가 음, put me, 나를 off finishing my meal, 내 식사에서 떨어지게 한다 그런 거죠. 그 다음 my drill sergeant, 음, 훈련 교관이죠. sergeant이죠. 어, put me, 나를 어, off the army, 군대에서 완전히 떨어지게 한 거죠. For good, 영원히 떨어져 있게 한 거죠. 자, 이런 것들은 지금 오, 오형식으로 다 쓰인 거예요. 중간에 off가 나와 있지만 off는 전치사로 쓰였고 전부 오형식 위치보호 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구동사 put off를 볼까요? 음. 자, if you boys don't behave yourself, I will have you uh, put off 하고 아까하고는 달리 put off까지만 쓰였죠. 자, 그러면 이거는 버스 상황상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off 다음에 sater를 갖다 놨죠. 이게 뭔가가 생략돼 있다는 뜻이에요. 지금은 상황상 알 수 있는 게 버스죠. 어, the bus가 생략되고 나면 off는 부사가 된 거예요. 그렇지만 부사가 됐어도 여러분이 해석을 하기 위해서는 생략된 게 뭔지를 알아내는 게 중요해요. I will put you off. 너희 내리게 하겠다. 당연히 버스에서 그런 거니까 어, 버스가 생, 버스가 생략된 거죠. I asked the conductor, 음, 안내장 안내원에게 요구한 거예요. To me off, 나를 off. At the cinema, 극장에서 차에서 버스에서 내리게 해달라고 요청한 거죠. 다음, Don't laugh while I'm playing the piano. 내가 피아노 연주할 때 웃지 마세요. You put me off. 당신이 나를 off, 떨어지게 하네요. 뭐로? 연주할 마음에서, 연주 생각에서 벗어나게 하네요. 당신이 나를 벗어나게 하네요. 마음이 없어지게 하네요. 이런 거죠. 그래서 앞에 나온 것은 such as work and activity겠죠. 여기서는 연주죠. 어, 그 다음 문장을 볼까요? Don't be put off. 아까 했던 거죠. Don't be put off. 음, 아까는 him이 나왔는데 지금은 안 나왔어요. By his appearance. 그의 외양에 의해서 당연히 근거죠. 다음에 문장이 his 나오니까. 아까는 him이 나왔는데 지금은 him이 빠진 거예요. 음. 그의 외양 때문에 그로부터 벗어나게 하지 마라 이런 거죠. him이 생략된 경우에요. 다음 never put off. 어, Put의 목적어는 뒤에 나오죠. What you can do today. 오늘 네가 할 수 있는 것을 put의 목적어인 거야. 그게 너무 길어서 뒤로 보낸 것 뿐이에요. 그것을 off, 떨어뜨려 놓는 거죠. 어디로부터? 당연히 오늘 하는 게 오늘로부터죠. Till tomorrow. 떨어져서 언제까지로? 내일까지로 미루지 마라. 이렇게 된 거죠. Put의 목적어는 에, what you can do today고 상황상 뻔한 today는 생략된 거예요. 이랬을 때 우리가 put off를 구동사로 postpone, delay, defer 하고 같은 뜻으로 외우는 거지요. 그 다음 The rent collector, 월세 징수인이 comes tomorrow, 내일 올 예정인데 and I have, I have no money, 나는 돈이 없어. How can I put him off? 내가 어떻게 하면 can I 그를 off, 나로부터 벗어나게, 즉 따돌리는 거죠. 따돌리게 할 수 있을까요? Off 다음에 me가 생략이 된 게 뻔한 거죠. 다음 The grocer 어, won't be put off 음, with airy, 비현실적인 헛된 약속을, 약속으로 any longer, 더 이상은 더 이상은 뭐뭐로부터 떨어지게, 에, 나로부터 떨어져 있게 할 수가 없다. 즉 따돌릴 수 없을 것이다. 그는 자기 돈을 원하는 것이다. 그래서 off에 생략된 목적어는 me나 us겠죠. 그 다음 It's time to put off those foolish ideas. 그런 멍청한 생각들로 생각들을, 이게 put의 목적어예요. 생각들을 off, 어, 생각들을 당연히 자신으로부터 떨어뜨려 놓는 거죠. 어, 떨어뜨리고 become serious, 진지해질 때다 이런 거죠. 그러한 어리석은 생각들을 없애고 get rid of의 뜻이나 마찬가지죠. 음. 그 다음 please put off all the lights죠. 여기서 all the lights가 put의 목적을 길어서 뒤로 보낸 것 뿐이에요. 제발 모든 불을 off 시키려는 거죠. on이 아니고 off 시키려는 거죠. on 상태에서 off 상태로 바뀌려는 거죠. 아, 여기 생략된 거는 당연히 에, 어, 콘센트인 거죠. 전기줄 뭐 등등 이런 거죠. 전기죠 뭐. 어, 아니면 뭐 전기 아니면 다른 파워가 될 수도 있지만. As you leave the building, 건물을 나갈 때 불들을 off 상태로 놓으시오 이런 얘기죠. 어, 생략된 부분은 상식상 알 수 있는 electricity or other power죠. 다만 영국식 영어이고 put보다는 돌려서 끄면 turn off, 음, 나 turn out 쓰는 거죠.
물론 키는 건 turn on이겠지만요. 스위치를 이용한다면 switch off나 switch out을 사용하는 거죠. 상황에 따라서 휙 끄다, 잽싸게 끄다 그러면 snap off 등을 쓸 수도 있는 거죠. 다음 a cup of hot milk, 따뜻한 우유 한 잔은 아, 이런 성향이 있다는 거죠. Put you, 너를 off 시킬 것이다. 그래갖고 to sleep, 잠으로 갈 거다. Better than anything, 그 어느 것보다도 너를 너의 의식에서 벗어나서 이런 거죠. 따뜻한 우유 한 잔은 어떤 것보다도 너를 너의 의식으로부터 off해서 더 잠에 더 잘 잠에 이르게 할 거다 그런 거죠. 다음 The ship at last, 그 배는 드디어 put off인데요. 이건 off의 목적어도 안 나오고 그리고 itself 앞에 별표를 쳐놨죠. 별표. 음, to the cheers of the waiting crowd는 기다리는 군중들의 cheers, 환호를 받으며 출항했다 이 뜻인데 어, 꺽쇠 부분죠. 가로 안에 비문 표시를 했죠. 어, 비문 표시에 별표를 사용하는데 이런 경우는 반드시 생략하라는 뜻이에요. 어, 가로가 없으면 틀린 거니까 어, 반드시 생략하라는 뜻이에요. 생략된 것은 the port 정도인데 어, 배가 스스로를 어, 아, 항구로부터 벗어나게 한 거죠. 음, 그래서 출항하다의 뜻이, 뜻이 되는데 이때 재귀 목적어를 필히 생략하고 사용한다는 거죠. 아, put out나 put board도 뭐 비슷하게 사용되기도 하죠. 다음에는 put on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어, 맨 처음 제목으로 가보죠. 어, 조금 이 예문은 좀 어려웠는데 아무튼 put off가 우리가 알고 있는 연기하다의 뜻 외에도 다양한 여러가지 뜻을 갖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에, 어, 오형식부터 시작해서 어, 구동사 put off라고 하는 건 사실 에, 오, 오 마이너스 형식이라고 해요. 오형식에서 뭐가 하나 생략되어 있는데 그 생략된 게 뭔지를 알아야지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오 마이너스 형식이라고도 어, 하는 거죠. 어쨌거나 구동사 put off를 알아보았습니다.